일만해 일만 하잖아 일만 뛰만, 하지. 아이 조건이 조건 가져. 이거. <목소리> 아, 오케이. 오케이. 많이 받아, 많이 받아. 응? 원래 알잖아. 바거 많이 오케이. 진짜 긴장된다, 오오. 긴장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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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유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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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갔다 대도 만큼넘가는거 어? 누가? 짧게 짧게 갔다 대도 넘어가 아, 유니폼이 똑같으니까 헷갈리네 오케이 <목소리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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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야야게구나공 깨치려고 예이! 예스! 1로1로1로와와 와우! 와겨 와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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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 <놀놀라>

쉽게 보면 안 되겠다. 야, 이렇게이개다안이겠다야이 개다만, 이다만이개하는이개다이 개다만, 이개다다만이 개다만, 이 개다만, 이개이이만이배다이다만이다만 고기 쳤다. 골게. 마이 라이트. 골게. 저기 치치 왜 있냐? 초 화이팅. 우비 화이팅. 끝까지 끝까지. 마이 라이트. 끝까지. 우비 화이팅. 어, 기쌈으로 들어간다. 기쌈으로 해. 야, 화이팅. 야재공은다 기다려도 괜찮아. 저 봐. 조금 기다려야 돼 제공. <laughs> <점수는 웃음> <laughs> 오케이, 오케이, 오 오, 신기한 친고 공장 와야 되는. 아 한번 보여줘. 오케이. 야

초고래 맞춰아 <목소리도> 어, 게... <목소리도> 어, 아! 오케이. 야 너무 떨어져. 야나츠 너무 커! 영상 내가 올려놨다. 내가 나이스, 나이스! 나이스! 응. 아, 이스나이 나이스! 나이스! 어이스 나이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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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 나이스! 나어스 나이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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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나나나나나이이운운하는 거. Guys nice.